오늘 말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칠 절 우리 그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어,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내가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우리가 그 지금까지 보면 창세기 지금 사 장이잖아요. 창세기 일 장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죠? 예, 창세기 일 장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의 그 창조 목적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뭐 자연과학 얘기한 게 아니죠. 그래서 하나님이 텅 빔에서 그 혼돈에서 체험을 통한 샬롬, 그 안식을 이루실 것이다를 보여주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어떤 창조 목적이고 하나님의 백성의 그 삶의 목적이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텅 비임에서 채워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 그래서 샬롬을 이루는 게 우리의 목적이라는 얘기를 했었죠. 이 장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땅의 톨레도트가 나오죠. 땅의 족보가 나와요. 그래서 땅의 족보가 나오면서 이 땅의 샬롬, 땅의 안식은 어디서 온다? 하나님과 사람, 사람과 뭐 땅의 그 연합의 관계에서 이루어진다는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과 땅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어, 땅의 톨레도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족보엔 누가 나오죠? 그래서 사람의 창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것이고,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이 선악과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고, 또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설명하여 가까이 돕는 자, 이게 나오는데, 결국 이 모든 것은 뭘 위한 거다? 땅의 족보를 위한 거다 얘기했었어요. 그리고 삼 장에서는 뭐가 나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내용이 나오죠. 사람과 하나님의 샬롬이 깨어지면서 어, 하나님을 떠나게 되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가죽옷을 입혀주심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베푸신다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후에 사람에게 뭐가 생겼죠? 선과 악을 어, 알게 하는, 구분하는 지혜가 생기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에덴에서 쫓겨나는 내용이 등장하는 겁니다. 가죽옷을 입고요. 그리고 나서 사 장이 나오는 거예요. 사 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죠? 오늘 읽어보니까 그렇죠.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는 범죄 내용이 나오잖아요. 어, 근데 이거 우리가 여기서 잊지 않아야 되는 건 뭐냐면, 이것은 가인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어, 가인이 죄를 졌다 이런 얘기, 내용이 아니라 가인을 통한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이게 앞에 일, 창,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보면서 뭘 봐야 되냐면, 어떤 역, 이건 역사성이나 뭐, 뭐 자연, 과학 이런 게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사람과 땅에 대한 얘기라는 걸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가인에 대한 얘기는 누구에 대한 얘기냐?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옛날 전에 이거 이 창세기 삼 장부터 보면은 특이한 게 있어요. 아담이라고 써 있을 때 아담 앞에 관사가 있어요. 하 아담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면 하가 이제 관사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 아담이거든요. 이상하, 이상하잖아요. 아, 최광남이면 최광남인데 그 최광남이라고 쓴 거예요. 근데 이게 보면 우리가 뭘 봤냐면 이거는 사람 이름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라고 번역하면서 그 아담은 그 사람이잖아요. 번역하면서 뭐냐면 이것은 아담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보여주는 거죠. 아담이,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그 사람의 후손인 가인이 어떻게 했는지. 근데 결국엔 무슨 얘기다? 가인의 얘기가 아니라 사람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우리가 그걸 염두해야 돼요. 안 그, 그쵸? 그래서 그 사람은 사람의 대표성을 갖고 있어요. 모든 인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모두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선악, 에덴에서의 선악과 이야기, 또 가인의 이야기를 통해 보여주고 싶은 게 뭘까요? 그러면 에덴의 이야기, 가인의, 가인의 이야기를 통해 뭘 보여주고 싶은 거죠? 사실 모든 사람에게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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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렇죠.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아닌 죄의 지배를 선택하는 일들이 어떻게 한다? 반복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 일을 시작해서 하나님의 용서가 있었죠. 근데 반복돼서 가인에게 나타나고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얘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부정하고 죄의 지배를 선택하더라. 그래서 이게 그 아담, 그 사람으로 기록된 겁니다. 그래서 아담은 사람 이름이 아니에요. 사람의 대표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얘기했지만 로마서 오 장 가서 첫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모든 사람이 죄를 졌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담이 대표예요. 사람이니까. 어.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아담, 두 번째 사람이 오셔서 이 모든 걸 회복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대표가 되는 거거든요. 어, 이해되셨죠?
네.
예. 자, 사람이 에덴에서 쫓겨난 이유는 뭐죠?
하나님 명령하고 하나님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걸 했으니까 죄를
어, 어떤 거요? 그렇죠. 하지 말라는. 중요한, 그거, 그건 결국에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실패입니다. 어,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의 주인이고, 어, 우리가 주님의 피조물이라고 인정하는 관계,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라는 그 관계가 깨진 거예요. 그래서 그 에덴에서 나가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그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은 뭐였어요?
아, 그 선악과를 따먹고도요?
아니요.
안 따먹어야지.
그렇죠. 안 따먹는 거예요. 되게 단순했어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은 하나, 되게 쉬웠어요. 선악과를 먹지 않으면 되는 거였어요. 되게 쉽죠. 사실 선악과가 우리를 따라다니면서 먹으라고 하진 않잖아요. 그냥 동산 중앙에 눈에는 보이지만 그, 그, 뭐야, 우리가 사실 볼 수는 있지만 가, 안 가면 되잖아요. 안 가면 되고, 가, 안 가면 사실 손에 닿지도 않는 건데, 어, 근데 이 선악과를 먹지 않음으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그 관계 속에서 에덴의 모든 것을 누렸어요. 그런데 에덴에서 쫓겨나, 그, 쫓겨나고 나서는 어떻게 될까요?
쫓겨나고 나서요.
네.
못 누리죠.
그죠.
하나님하고 관계가 끊어졌어.
저 사실 끊어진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가죽 옷을 입혀서 쫓아내잖아요. 어, 근데 우리는 계속 이렇게 하나님 쫓겨났다 그러니까 내친 걸로 생각하지만 그렇진 않아요. 그 내쳤으면 하나님이 신경을 안 써야 되는데 신경을 쓰잖아요. 가죽 옷을 입혀서 쫓아냄으로써 관계는 있어요. 하지만 달라진 게 있어요. 뭐냐면 이전에는 그러니까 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만이 사실 그들에게 있었지만 이제는 사람에게 뭐가 생겼냐면 선과 악을 어, 아는 지혜가 생긴 거예요. 지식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랄까? 그러니까 이전에는 선, 그러니까 뭐 선택할 게 없어요. 그냥 선악과만 안 먹으면 되는 거였어요. 그럼 무조건 선이었거든요. 모든 행동이. 이후에 뭘 해야 되냐면 우리가 그것을 구분해야 됩니다. 선과 악 중에 우리가 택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 아담과 하와는 이제 에덴에서 쫓겨나서 뭘 해야 되냐면 선과 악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이냐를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 그 관계를 유지하는, 유지하는 겁니다. 어, 이게 보면 아벨이 뭘 드리죠? 첫 새끼에 기름을 바쳐요. 하나님의 창조주인 것을 여기서 인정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대인들에게 어, 짐승의 기름은요 되게 값진 거예요. 우리 지금 기름 안 먹잖아요. 지방 이렇게 잘라내고 먹지만 지방, 예, 그 고대, 사실 고대뿐만 아니에요. 불과 뭐 백 년 전, 이백 년 전만 해도 기름기, 지방을 얻을 수, 지방은 동물을 잡아야 얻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약의 제사법 보면 짐승에 뭘 드려요? 제사법에 보면 기름을 태우거든요. 근데 우리 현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되게 필요, 제일 쓸데없는 거 드린다고 생각하지, 그렇지, 절대 아니고 제일 좋은 겁니다. 왜 지, 기름기가 없으니까 <laughs> 그 지금 우리는 체격도 크고 덩치 키도 크잖아요. 지금 현대 사람들은. 근데 우리 조선시대만 해도 평균 키가 백오십삼인가 막 이렇게 되게 작더라고요. 덩치도 다 왜소하고. 그러니까 지방은 되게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 지방을 드려 태워서 제사를 지내는 것도 이게 뭐냐면 가장 좋은 걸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냥 형식이 아니고. 근데 가인의 제물에는 그런 언급이 없죠. 공물을 드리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일한 걸 드린 것 뿐인데, 나레이션, 이 저자는 뭘 얘기하냐면 아벨의 제사와 제물에는 기록했지만 가인의 제물은 적지 않아요. 어, 그냥 땅의 소산을 드렸다 얘기하거든요. 아벨의 기록을 보면 아벨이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가인이 믿음으로, 아니, 아벨 믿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아, 아, 아벨이. 그럼 믿음이 대체 뭐죠? 믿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하나님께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이제 백만 원을 벌었어요. 그러면 팔십만 원을 드려요. 믿음으로. 근데 그 안에 있는 믿음은 대체 무슨 믿음이에요?
그게 내게 아니, 라는.
그렇죠. 그거예요. 근데 보통은 내가 팔십만 원 드렸으니 더 큰 걸로 보답할 줄로 믿습니다가 사실 <laughs> 나오는 거거든요. 왜냐면 내가 크게 헌신했으니까 더 크게 보답하실 거라는 믿음으로 드리는 것도 있어요. 어, 꼭 틀린 건 아니지만 예전에 많은 부흥사분들이 십에 삼 조, 사 조를 하라 그랬어요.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십에 사 조, 오 조씩 하면 하나님이 더 많이 채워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공식이 아니거든요. 믿음으로 드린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주인이 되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관계의 신실함을 믿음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히브리어나 헬라어나 뜻이 두 개예요. 뭐냐면 신실하다 그리고 믿는다 같은 뜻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믿음은 뭘 동반한다? 신실함을 동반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최강남 목사가 어, 믿을만하다는 얘기는 뭐냐면 한결같은 거예요. 신실한 거예요. 뭔가 했으면 항상 지켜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가 세 시에 만나자 그랬는데 한 번도 약속을 지, 어긴 적이 없어. 항상 신실하게 세 시 전에 와 있어요. 최강남 목사가. 그러면 최강남 목사는 뭐다? 시간을 잘 지킨다. 시간에 대해서는 그가 믿을만하다는 얘기하는, 신실하다와 믿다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들 아벨이 믿음으로 드렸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 주인이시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관계의 신실함으로 나왔다는 거예요. 그 고백입니다. 근데 가인은 그게 없는 거예요. 가인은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이 된다고 여기지 않는 겁니다. 자신이 하나님 백성이 아니기 때문에 그 안에 뭐가 없다? 신실함, 믿음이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가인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거 아닙니다. 예, 우리는 계속 이게 보수 신앙, 보수 신학을 하신 분들이 이런 게 있어요. 가인은 하나님의 그, 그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그, 그게 막 처음부터 끊어버리고 시작하지만, 그러면은 사실 그런 마음 들잖아요. 나는 하나님 자녀가 아닌가? 하나님 왜 나는 안 받으시지? 아, 나는 하나님 자녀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죠. 물론 요한 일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시면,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사도 요한이 얘기합니다. 요한 일서 삼 장 십이, 십삼 절 보면 가인같이 하지 말아라. 그는 악한 자에 속하여 악한 자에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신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롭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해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세례, 이 세례 요한이 이 얘기를 왜 했냐면, 야, 예수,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서 핍박당하고 미움받는 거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받아들여. 왜냐하면 그들은 세상에 속했고 우리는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거야. 얘기할 때 이 가인 얘기를 쓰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가인은 처음부터 뭐다? 하나님에게 속한 자가 아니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제사를 받지 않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하냐면, 저 사람이 왜 예배, 예배 안 드리는 줄 아냐고. 하나님께 버림받아 그렇다. 하나님께 속하지 않아서 그렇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하나님이 가인을 버린 게 아니에요. 가인이 하나님, 하나, 물론 종말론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에 가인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었죠. 하지만 하나님이 가인을 어떻게 합니까? 버려요? 아니, 계속 찾아와요. 근데 누가 그것을 끌어낼까요? 가인이 끊어내요. 가인이 선과 악을 아는 지식 가운데 뭘 선택하냐면 계속하여 반복적으로 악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뭐가 나타날까요? 가인의 주인됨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 이해되셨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이, 이 아, 가인이 아, 뭐야, 뭐라고 하죠? 악한 자에 속했다 그러잖아요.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이 속했다라는 게 무슨, 무슨 뜻이냐면 어떤 그 태로 돼 있냐면은 미완료로 돼 있어요. 미완료. 미완료가 뭐냐? 제가 이제 이건 헬라어로 보면 미완료는 뭐냐면 가속 과거에 계속 진행되고 반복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이게 뭐냐면 가인이 계속 악에, 악에 속한다. 어떻게 속했다? 반복하여 계속 속했다는 거예요. 그거는 가인이 그냥 끝났다는 얘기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만약에 가인이 악한 자에 속했다 했을 때 속했다가 만약에 완료라든지 완료였으면 가인은 끝난 거예요. 근데 미완료 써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가인이 계속 선택해서 거길로 갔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인이 선택했더니 선택한 거기 때문에 그 선택을 바꾸면 어떻게 할 수 있다? 돌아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야, 니, 니는 악한 놈이니까 악한 길로 계속 가라고 했을까요? 아, 그렇지 않죠. 이게 사실 히브리어나 헬라어는 이제 고대 언어이기 때문에 뭐가 있냐면 태도가 있어요. 태도. 또 우리가 이 영어나 한국말로는 잡아내 볼 수 없는 그런 그 태도가 숨어 있거든요. 가인이 악한 자에 속했다라는 거는 끝났다는 얘기가 아니고 가인이 계속 그 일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여러 기회를 하나님 주시지만 하나 사람은 뭡니까? 하나님의 셀렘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이잖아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나타낼 책임이 있는 존재, 우리가 그렇게 지음을 받은 거예요. 사람은요, 자신의 주인됨을 드러내잖아요. 그러면은 절대 뭐랄까 평안할 수 없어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인됨을 드러내는 존재예요. 근데 선과 악을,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는 우리 문 앞에 죄가, 그 악이 우리를 통치하고자 기다리고 있어요. 그 우리는 결정해야 됩니다. 죄를 다스릴 것이냐, 죄의 지배를 따를 것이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아, 내가 환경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악, 악을 선택했다. 뭐, 그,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불우한 가정, 어려운 집에서 태어난 애들이 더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높다. 근데 그렇지 않은 애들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애들은 하, 내가 부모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고. 근데 보면 그 집에 자기 뭐 자기 첫째라든지 둘째라고 자기만 그렇게 됐거든요. 그게 뭐냐면, 물론 어려운 환경에 크고 부모의 사랑을 못 받고 큰 거는 안 좋은 거죠. 안타까운 거지만 결국 그 길을 선택하는 것은 자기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형벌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가인이 뭘 선택합니까? 하나님이 얘기했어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죄를 다스려라. 너 주, 너의 주인됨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인됨으로 서 있어라. 그런데 어떻게 하죠? 그가 아, 가인이 선택합니다. 뭘? 악의 지배를 선택해요. 그러면서 그 다음 절에 보면 어떻게 합니까? 팔 절에 보면 아우를 어떻게 합니까? 돌로 쳐 죽여요. 처음에 사람이 죄를 택함에 따라 뭐가 깨집니까? 하나, 하나님과의 샬롬이 깨져요. 그리고 뭐가 깨져요? 사람과 사람의 샬롬이 깨져요. 그리고 이 문제는 십일 절에 보니까 뭐가 깨져요? 또 땅과의 샬롬이 또 깨져요. 땅이 어떻게 합니까? 저주를 내잖아요. 소산물을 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이 같은 내용이죠. 네. 뭐 얘기했습니까? 하나님이 땅에 텅 빔에서 채움을 통해 샬롬을 이뤄요. 그 샬롬은 뭐에 이어집니까? 하나님과 사람과 땅의 연합을 통해 샬롬이 온다 그랬죠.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첫사람 아담이 선악과를 먹음으로 택함으로 실패함으로써 땅이 저주를 받고, 그리고 두, 그 가인이 악을 선택함으로 뭡니까? 하나님과 사람과 땅의 관계가 그 샬롬이 깨지는 거죠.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십일 절에 땅이 저주를 받아서 방랑자가 돼요. 떠돌이를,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어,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하였더라.
네, 이게 지금 자랑하는 거예요. 아, 부인들 불러놓고 내가 오늘 이런 일 했다고 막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고 왜 그렇게 했는지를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근데 뭘 자랑하냐면, 뭘 자랑하죠? 나의 상함으로 인해서 젊은 사람을 죽였다고 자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상처와 또 마음의 상함으로 죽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된다니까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가인은 동생을 죽이잖아요. 자신의 주인된 별거 아닌 걸로. 근데 그의 후손은 상처를 받았다고 죽였어요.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죽인 거예요. 근데 이 십오 절에 보면 가인은 사람들의 보복을 두려워하잖아요. 십오 절에서 처음에 가인이 사람들의 보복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이 표를 주잖아요. 보복당하지 않도록. 그런데 그 은혜를 잊어버렸어요. 그리고 잊어버리니까 어떻게 한다? 그 가인과 그의 후손들이 어떻게 한다? 작은 상처에도 사람을 죽이더라라는 거예요. 아마도 그 젊은이는 자기보다 약한 자이겠죠, 당연히. 우리 그 이번에 뭐 미국의 뭐 인종차별 뭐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물론 전부터 있었던 거지만, 근데 보통 인종차별 당하거나 폭행을 당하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약.
건장한 남자 아니에요. 뭐 할머니, 할아버지, 뭐 여자. 그게 왜 그게 가능하냐면, 라멕은요, 자기보다 강한 사람을 죽인 게 아니에요. 자기보다 약한 젊은이가, 약한 자가 자기에게 상처를 줘서 죽인 거거든요. 만약에 자기에게 상처 준 자가 뭐 폭군이라든지 건장한 남자였으면 죽였을까요? 안 죽인 거죠. 와서 자랑하는 거예요, 이거를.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아, 아니라 문 앞에 엎드러져 있는 죄의 지배를 선택하는 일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라멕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 약속을 과장해가지고 자신에게 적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그걸 자기에게 적용해서 나에게 보복하면 벌 받고 내가 보복하는 건 괜찮은 겁니다. 라멕이 그렇게 적용하는 거예요. 이게 내로남불이죠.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이거 굉장히 진리와 같은 얘기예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용서를 어디다 사용했죠? 자기를 용서하는 데 쓴 거예요. <laughs> 자기를 용서하는 거 중요하죠. 자기를 사랑하는 거 참 중요하죠. 근데 그거를 자기에게 적용하고 남에게 적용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면은 로맨스야. 근데 제가 한 건 불륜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나쁜 얘기죠. 은혜라는 건 뭐라 그랬죠? 내가 받아서 합리화를 하는 게 아니에요. 다른 이에게 흘러가는 것까지가 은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은혜에 대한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 만달란트 빚진 자가 그가 은혜 받은 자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알 수 있죠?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느냐 아니냐를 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은혜라는 것 자체가 나에게 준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거니. 나는 받을 만하지 않는데 줬어요. 다시 못 갚아요. 그럼 어떻게 하죠? 그 은혜를 흘려보내야 되거든요. 근데 안 했다? 은혜를 안 받은 거예요. 라멕이 그렇습니다. 자신의 주인됨을 주장창 주장할 수 있는 게 어디서 시작될까요? 은혜를 잊어버리면서 시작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먼저 은혜를 베푸신 거를 잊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이루지 않습니다. 은혜를 인식하고, 아, 이게 은혜구나 인식하고 우리가 반응할 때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은혜를 인식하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은혜를 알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뭐가 된다? 율법이 돼요. 그래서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뭘 하죠? 율법이라는 기준이 생겨서 판단하는 거예요.
판단.
그리고 정죄하는 거예요. 누구를? 자신도 정죄하고 남도 정죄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 여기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가인이 아닌 다른 자손의 역사를 주세요. 다른 씨를 주잖아요. 다른 씨. 가인의 족보가 끝나고 다른 씨를 주는 거예요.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거든요. 삼 장에. 삼 장 삼십팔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상은 에노스. 여기서 이상이라는 건 뭐냐면 이게, 이게 그냥 의역을 넣은 건데 그 아버지라는 뜻이에요. 그 아버지 에노스요. 그 아버지는 셋이요. 그 아버지는 아담이요. 그 아버지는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아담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근데 아담이 그 아담의 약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약속이 누구에게 흘러가요? 가인에게 흘러가는 게 아니고 셋에게 흘러가거든요. 셋 다음에 에노스에게 흘러가고 가인의 족보는 등장하지 않아요. 근데 보면 에노스 때에 사람들이 뭐합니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요. 제가 이거를 그 그래서 이게, 이게 무슨 뜻인가 싶어갖고 그, 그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이라는 게 있어요. 칠십인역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보니까 사람들이란 단어가 없어요.
음, 그럼요.
예, 네, 그가로 돼 있어요. 그가.
아마 한, 한, 예,
예, 그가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에노스 후토스. 에노스 그가 희망이 있어요. 소망이 있어요. 뭘 희망이 있냐면 자신이 부르기를, 제가 그건 의역을 한 거, 길게 풀어 쓴 거예요, 뜻을. 자신이 부르기를 누구의 이름을 부르냐면 이렇게 써 있어요. τὸ ὄνομα, 이름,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어떤 이름이야? κυρίου, 주, τοῦ Θεοῦ. 하나님의 주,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게 아니고 뭐다? 하나님 주, 주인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 안에 부르기로 희망했다고 나와요. 누가? 에노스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왜 번역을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들이란 건 의역이, 의역이 없, 그런 단어 없어요. 단수입니다. 그예요, 그. 아마도 이게 번역하는 분들이 그가 불렀어? 그래서 말 이상해서 사람들로 번역한 것 같아요. 예, 이거 책임은 제가 집니다. <laughs> 예, 제가 막 번역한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에노스, 바로 그가 주인 하나님의 그 이름이 자신에게 계속 부르기를 희망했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번역하는 거. 그냥 통째로 번역하면. 그게 뭐냐면 에노스가 사람이잖아요. 사람의 목적, 사람의 의미는 어디에 있냐면 주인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이 계속 부르도록 희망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가인의 후손들은 뭐 했어요? 자신의 주인됨, 자신의 왕됨을 주장하러 뭐 했어요? 땅에 황폐하게 만들잖아요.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관계를 다 박살내잖아요. 근데 그런 땅이 황폐하고 샬롬이 깨졌을 때에 도덕을 주장하는 유교나 뭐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도, 뭐 도교나 뭐 법으로 행하자 뭐 법가 이런 뭐 사유재산을 몰수해서 나눠주자 이런 뭐 이런 사회주의 이런 것이 사회를 샬롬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된 샬롬은 어디서 온다? 사람이 하나님 주 주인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자신이 부르도록 할 때에 샬롬이 온다는 겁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주인됨을 부르지 않잖아요, 이때는. 근데 그래서 자기를 설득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부르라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라고, 그분을 예배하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아무도 안 하니까. 자기 자신에게 부르도록 했다는 건 뭐냐면 자신을 설득했다는 거예요. 야, 에노스야, 봐봐. 사람들 아무도 안 찾지, 하나님. 너 하나님 찾아야지. 그가 어떤 하나님이냐? 주인이신 하나님. 네가 주인이 아니라 주인이신 하나님의 이름을 너가 찾아야지라고 자기 설득했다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족보가 들어가는 겁니다. 십칠 절에 보면 가인은 어떻게 하죠? 스스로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 성과 성읍을 짓고 그 이름을 에녹이라는 성의 이름으로 불렀어요. 에, 가인도 불렀어요. 뭘 불렀냐면 성의 이름을 불렀단 말이에요. 자기를 지키기 위한 성의 이름을. 그리고 자신의 주인됨을 지켜줄 성과 아들을 가인은 예배한 겁니다. 사람들, 모든 사람들, 가인의 후손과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주인됨을 주장하여 그렇게 해, 황폐함을 일으키고 땅의 샬롬을 깨뜨릴 때에 에노스는 주인이신 하나님을 부르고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라는 뜻이 뭐죠? 워스와 쉽의 합성이거든요. 그래서 가치와 가치를 하다는 뜻이에요. 가치 있는 것을 하는 게 예배거든요. 사람들, 당시의 사람들은 자신의 주인됨에 가치를 두었어요. 그러니까 뭘 예배하죠? 성을 예배하는 거예요. 에녹성을 예배하고 에녹이나 성을 그 찬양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에노스, 에노스 그 사람은 뭘 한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예배하더라 얘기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 장에서 뭐가 나올까요? 그 족보가 나오는 겁니다. 땅의 족보가 맞춰지면서 희망을 주면서 오 장에서 그러면 에노스, 아담과 셋과 에노스로 이어지는 족보가 쭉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겠죠? 아, 뭔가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그 일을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면 자기 거잖아요. 하나님의 것이 아니면 어, 가볍게 포기했을 거예요. 그리고 가치가 없는 것이었으면 포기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오 장에서, 다음 주 오 장에서는 뭐가 나온다? 아담의 족보가 새로 나와요.